청문홍답에 와 있습니다. 최근 메시지 한 몇 개 알아보겠습니다. 준표 형님, 좋아하시는 자동차 브랜드가 있으신지요? 오늘 출시된 제네시스를 올리시면서 준표 형님께 어떤 차 좋아하시는지 브랜드 하나 <laughs> 질문했습니다. 심플 답변, 카니발! <laughs> 카니발. 이 질문도 재밌습니다. 준표 형, 형의 공부 방법 궁금해요. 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준표형. 고시고 공부 중인데 효과적인 공부 방법 있을까요? 준표 형님, 사법고시 공부하실 때 어떤 공부 방법 하셨나요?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전 6기한 주제에 특이한 공부 방법이 오전 6기 쓰러져도 또 하고 막 특별한 방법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분 또 후속 질문까지 남겼는데 또 후속 질문에 대해서도 참 운도 좋게 준표 형님이 또 남겨주셨네요. 답변을. 준표 형 답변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번에 후속 질문하겠습니다. <laughs> 특이한 공부 방법 없다고 하셨는데 공부 좀 더 효율적으로 하려면 어떤 것이 제일 중요한가요? 반복 회독인가요? 아니면 복습 예습인가요? 아니, 사법고시를 <laughs> 공부하시는 분이 <laughs> 정말 재밌습니다. 준표 형의 명쾌한 답변 또 기다리겠습니다. 더 재밌습니다. 준표 형, 홍준표는 항상 깔끔한 답변입니다. 그런데 그 속에는 상당한 지혜가 있습니다. 짜잔 짜잔 빰빠라빰 빰빠빰. <laughs> 정말 깔끔한 답변입니다. 저도 이것만 잘 이해했다면 공부 좀 잘할 수 있었는데 말입니다. 이해를 하고 다음 페이지로 가야 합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공부하는 데 대한 한마디 이분께 도움 말씀드리겠습니다. 책상 위에 한 권의 책만 있어야 합니다. 참고로 저는 여러 권이 있었습니다. 공부하려 책상에 앉으면 항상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두세 개 펼치다 보면은 지쳐서 그냥 그 답변과 이 답변은 거의 같은 답변 같습니다. 서두르지 말고 이해될 때까지 다음 페이지로 넘기면 공부는 잘 안 될 것 같습니다. 청문응답 상당히 좋습니다. 다음 질문은 질문이 아니네요. 준표형, 이준석 당대표 많이 챙겨주세요. 주문이네요, 그냥. 그래야지 언젠간 복받을 날이 올 거라 <laughs> 생각이 됩니다. 준표형의 답변은요, 아주 또 심플합니다. 또. 자, 준표형 답변 나옵니다. 나옵니다. 짠짜라짠짠. <laughs> 그 사람 혼자서 잘 이겨나갈 수 있습니다. 참, 우리 준표형 참 멋집니다. 정말, 정말 사나이답다 그럴까요? 정말 사나이 같은 사나이. 정말 멋집니다. 자, 준표형 새 메시지가 있는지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짜잔, 예, 아직은 없습니다. 지금 우리에겐 적을 만드는 것보다 우군을 만드는 것이 더 중요하다, 이런 의미로 김기현 원내대표, 홍준표와의 인연, 이런 것들을 제가 검색해서 만들었습니다. 우리 지지자들이 준표형과의 인연 이런 것들을 많이 발췌해서 손 내미는 준표 형님의 손이 부끄럽지 않게 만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 않을까요? 홍준표가 손 내밀기에 좀 더 쉽게 하기 위해서 작심삼일이 노력 한번 했습니다. 좀 기억해 봐주시기 바랍니다.
2018년 6월 7일 준표 형님 페이스북 메시지입니다. 제가 항상 강조하는 김기현 키워드입니다. 왜 김기현 키워드를 선택했는가? 저는 한 사람이라도 홍준표 우군을 만들고 싶습니다. 우군이 필요합니다. 우리에겐. 김기현 지금은 원내대표입니다. 준표 형님이 이렇게 김기현 화이팅이라는 2018년 6월 7일에 이런 메시지가 있었습니다. 전국 광역자치단체장 평가 1위 김기현 울산시장님 이렇게 했습니다. 울산 경제를 살리고 울산을 공해 도시에서 환경도시로 바꾼 실적 1위 시장님, 최고의 전문성과 행정능력으로 젊은 울산을 산업수도로 변모시킨 울산시장님, 얼마나 능력이 출중하면 정권이 경찰을 동원해서 선거를 망치려고 했겠습니까? 압도적인 표차로 당선될 것입니다. 마지막까지 방심하지 마시고 분발하십시오. 김기현 화이팅입니다. 이런 메시지를 준표 형님이 예전에 김기현 시장에게 보냈다는 것. 예, 오늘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오늘 10시간 전에 김기현 원내대표의 페이스북 메시지가 있습니다. 많은 구독자들 분들께서 김기현에 대한 좋지 않은 시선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을 배척하고 모든 것을 적으로 만든다면 우리에게 기회가 오지 않을 거라 감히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홍준표를 도와줄 사람, 홍준표에게 도움이 될 우리 편 만들 사람, 제가 그래서 한번 김기현도 구독자님들의 허락도 없이 이렇게 제가 소개를 좀 합니다. 오늘은 YTN 라디오 황보선의 출발 새아침 인터뷰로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틈만 나면 국민들을 편가르기 하려는 민주당의 한준호, 황운하, 국민을 가재붕어 개구리로 생각하는 그 검은 속내를 들켜버렸습니다. 최근 정치권의 핫한 소식들이 많습니다. 현안에 대한 저희 입장을 말씀드렸으니 관심 있는 패치님들은 한번 시청해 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 김기현 원내대표, 저 사실 잘 모릅니다. 그러나 자유시장경제 민주주의에 대한 상당히 확신 있는 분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저 욕심 같으면 우리 편 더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여러분들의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만약에 필요하다면 앞으로도 김기현의 메시지 같이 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15시간 전에 특검을 하자는 겁니까? 말자는 겁니까? 이재명 후보는 특검법을 피할 이유가 전혀 없다고 큰소리 치고는 있지만 민주당은 특검법을 처리해야 할 법사위에서 특검 법안을 누락시키는 이중성을 보였습니다. 국민을 상대로 이중플레이를 하고 있는 민주당과 이재명 후보는 국민을 농락 그만하시고 조건 없는 특검에 당장 임해야 할 것입니다. 김기현도 의외로 우리 준표 형님처럼 까와 다로 끝나는 아주 심플한 메시지 내는 그런 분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일단 언변이 깔끔합니다. 누가 언제 무엇을 어떻게 왜 이렇게 깔끔하게 이야기하고 말과 글과 행동이 일치하는 이런 사람 우리 계속해서 더 모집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김기현, 홍준표 편이다.
제 마음만 그렇게 가고 있습니다. 고양시에서 아이들 영어지도 하시는 페북 대문이 아예 청년의 꿈입니다. 너무 글이 좋아 소개합니다. 이번 대선은 대통령 뽑는 게 아니라 누가 더 오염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선거 같습니다. 여도야도 후보 교체가 아니고는 정상적인 대선이 어렵다고 봅니다. 그러면서 아래에 준표형의 포스팅을 attach해놨습니다. 겨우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서영애님의 글에 좋아요 한번 클릭. 서영애님 감사합니다. 지금 바로 윤석열의 페이스북과 이준석의 페이스북을 교차로 다니면서 잠깐 설명하겠습니다. 구독자분들 너무 기분 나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에게도 이렇게 하는 의도가 있습니다. 윤석열 페이스북이 열리고 있습니다. 자, 17시간 전입니다. 화면에 보시다시피 17시간 전입니다. 짐작하다시피 윤석열은 지금 제1야당 대선 후보입니다. 공격적으로 마케팅을 하고 있는 것 당연하겠죠. 댓글이 1000개입니다. 물론 적지 않죠. 그러나 여기에는 상당한 야당의 정치 자금이 들어갔을 걸로, 그리고 많은 댓글들 유도하고 있을 줄 압니다. 자, 17시간입니다. 17시간 전의 메시지 댓글 1000개입니다. 여기는 이준석의 페이지입니다. 17시간보다는 24시간 지났네요. 댓글이 6000개입니다. 6100개. 이준석은 대선 후보 아닙니다. 대선 후보 아닙니다. 이준석의 글은 민심입니다. 민심. 24시간 전에 4600개 또 있습니다. 메시지 두 개에 10,000개가 넘는 댓글이 달리고 있습니다. 직접적으로 비교하기는 어렵습니다. 여기 윤석열의 글과 이준석의 글은 직접적으로 비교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러나 현 상황에서 윤석열의 1000개 댓글과 이준석의 6000개의 댓글은 너무나 차이 많이 가 있습니다. 이준석의 댓글은 민심입니다. 이준석이 KO로 이겼습니다. 윤석열이 KO패입니다. 윤석열은 지금 민심을 얻고 있지 못합니다. 글 자체도 읽기에 불편합니다. 맞지 않습니다. 단 몇 자로 이모티콘 한두 개로 6400개의 댓글을 만들어내는 이준석과 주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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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적어서 심지어 URL까지 만들어내는 이런 윤석열의 1000개 댓글과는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저마저도 읽어드리기 싫습니다. 제목부터 쫙 정해서 국민의힘 청년보좌역 공개 모집합니다. 이런 식입니다. 윤석열은 페이스북 메시지 하나부터 그야말로 땡입니다. 땡. 고압적이고 버릇없어 보이면서 아무튼 제 평가는 조금 줄이겠습니다. 윤석열과 이준석의 페이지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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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교했습니다. 이준석이 KO승입니다. 구글에서 24시간 동안 홍준표 뉴스만 검색했습니다. 언론에 나와 있는 것만도 이 정도의 약 50개 이상이 됩니다. 다 소개 못해드립니다. 우리의 먹물 조선일보 한번 정치일반에서 홍준표, 윤석열이 측근 파리떼들의 포위, 중진들이 살길 찾기만. 사진 자료는 추억의 해단식 장면의 사진을 올렸습니다. 홍준표 의원이 이준석 패싱 논란과 관련 윤석열 후보가 측근 파리떼에게 포위되어 있다라고 평가했습니다. 역시 청년의 꿈, 계속해서 언론에서 지지자들의 글 중에서 지금 국민의힘 모습이 너무 한심하다. 또 다른 사람은 민주당은 선대위 혁신한다고 중진들 요직에서 사퇴하고 오늘도 보니까 인재영입 하던데 국민의힘은 무슨 김종인 가지고 시끌벅적하다가 결국엔 영입도 못하고 구태 중진들이 제 입속만 챙기려고 들끓고 선거를 총지휘할 당대표에게 정권은커녕 정치 경험 없고 어리다고 무시하고 하나하나 이렇게 소리게 다 했습니다. 또 다른 지지자는 도대체 이 상황을 어떻게 타파해야 하나, 홍준표 대표님은 어떻게 하라고 조언하시는지요? 여기에 대한 대답을 이에 홍 의원은 윤석열 후보가 파리떼들에게 포위되어 있다. 이회창 때는 칠상시가 대선을 망쳤는데 라고 이렇게 보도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지지자가 준표 형이 좀 나서서 기강 잡아야 하지 않을까라고 요구. <laughs> 홍 의원은 이준석 대표가 패싱 당할 바엔 상임 선대위원장 사퇴하고 당대표로서 당만 지키는 방법도 있다. 선대위는 자기들끼리만 하라고 하고 이렇게 답변했습니다. 홍 의원은 또 이준석 대표가 일정을 취소하고 고심에 들어갔다. 이 대표가 밀려나면 국민의힘은 어떻게 되나? 라는 질문에 당대표가 상임선대위원장 돼 대선을 치러야 하는데 이상한 사람들이 설쳐서 대선 캠프가 잡탕이 되고 있다. 대선을 치르기 어렵다. 벌써 자리 싸움이나 하고 참 한심하다. 이렇게 전한다는 것을 조선일보가 워딩 그대로 전하고 있습니다. 홍 의원은 윤석열이 와서 당을 망치고 있다. 정치 5개월 한 사람이 당대표를 내치려라 한다. 이 질문에 대해서도 당대표를 겉돌게 하면 대선 망친다 라며 지난 당대표 선거에서 떨어진 중진들이 몰려다니면서 당대표를 저렇게 몰아세우니 당이 산으로 간다. 밀려난 중진들이 대선보다 자기 살길 찾기에 정신이 없다. 그래도 준표 형님이 점잖게 공천이라는 단어는 뺐네요. 그래도 아주 신사적으로 다 읽어드리지는 못하고 조선비즈, 조선비즈는 네, 매일경제 뭐 내용은 거의 대동소이합니다. 거의 대동소이합니다. 홍준표 당대표 겉돌게 하면 대선 망친다. 캠프 자리싸움 한심하다. 언론들이 온통 홍준표 소식으로 언론은 팔리는 상품을 만들어야 되니까 홍준표의 상품 가치가 그만큼 있다는 겁니다. 그 말은 우리가 이기고 있다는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내용은 똑같습니다. 이하 내용 이하 이하 동문 <laughs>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하 동문 매일경제. 한겨레는 입장이 좀 다를 것 같죠? 뭐 한겨레도 광고는 비슷하네요. <laughs> 패싱 논란, 이준석 모든 일정 취소, 중대결심 관측도 이러면서 제목에는 홍준표가 빠져 있습니다. 이것이 한겨레의 차이입니다.
훌륭한, 아주 훌륭한 한겨레 신문입니다. 이준석 패싱 관련한 광고까지 정말 한겨레 짜증납니다. 그래도 이렇게 보여만 드리겠습니다. 일단 언론에 등장하는 홍준표, 오늘의 언론 홍준표, 오늘의 언론 홍준표였습니다.